운동을 계속 못했어.
내가 다 했어.
집 내려가 진짜 천천히 내려가야 돼.
어.
그러면 다리
내가 다 했어.
<laughs> 근데 그래 운동을 해야 이게 어, 체력이 유지가 돼. 공부도 그렇고 일도 그렇고.
잘해야 될
자, 이제 갑시다. 해볼게요.
Let's go.
네, 이건 졸라 쉽지. 어, 갑시다. 형들, 갑시다. 자, 내가 이렇게 한번 해볼게. 잘 봐. 잘 봐, 잘 봐.
멈춰주세요.
보세요, 보세요, 보세요.
어?
자, 보세요. 잘 봐. 자, 이거 뭐, 이건 쉬운 문제지만, 그냥, 그냥 표면적으로 풀지만 말고, 자, 어떤, 어떤 느낌인지 잘 봐봐. 이거 하면서 정리한다. 잘 봐봐. 잘 들어. 어. 자, 그럼 얘 봐봐. 얘 봐봐. 이, 이, 어쨌든 원점을 출발하여 수직선 위를 움직이는 점 P. 수직선이 이렇게 움직이고 있는 거야. 움직이고 있는 거고, 봐봐. 이런 느낌이야. 내가 아주 세세하게 한번 봐줄게. 잘 봐봐. 이런 느낌이야. 수직선을 움직이고 있는 점 P에 대해서, 점 P.
마이크 들어가고 있나요?
응.
예.
점 P의 시각 T의, T의 위치가, 위치가 얘래. 근데 사실 이 말이 필요가 없었지. 왜 필요가 없어? 여기다 영 넣으면 얼마야?
영.
이미 원점 지난다는 걸 알 수 있, 알 수 있다는 얘기야. 됐나? 오케이? 자, 그 상태에서, 자, 지금 수직선이 이렇게 움직이는 그거를 이렇게 표현한대.
예.
자, 그럼 이제 잘 봐봐. 잘 보세요. 잘 보세요. 이렇게 표현하지만, 이렇게 표현하지만, 얘가 지금 t에 관한 몇 차식이야? 삼 차식이잖아. 자, 그럼 봐봐. 잘, 쌤 하나 잘 보세요. 잘 보세요. 그럼 얘는, 이거 막 이렇게 해보세요. 이렇게 하는 게 뭐라고? V라고. 됐나? 오케이? V가 뭐지? velocity인가? 맞나? 아, 그게 속, 속도지. 어.
뭘 뜻이야?
그지? 뭐, 벡터로 쓰나? 자, 어쨌든 간에. 그럼 얘는 어떻게 돼? 얘는 마이너스 육 티 제곱. 자, 잘 봐. 이제 지금 설명하는 걸 잘 들어야 돼. 이 문제 푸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봐봐. 한 마이너스 육 이렇게 되고, 한 마이너스 육 놓고 보자. 그러면 t제곱, 마이너스 이 티, 맞나?
예. 플러스 일.
플러스 일이야. 됐어? 그럼 얘는 이제 영이 돼. 어쨌든 우리 에프 엑스가 영이 되는 값을 구해 그래프를 표현할 수 있잖아. 얘는 딱 보니까 얼마야, 지금?
X 마이너스 일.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이지?
일, 일. 예.
아, 티 마이너스 일에. 티 마이너스 일의 제곱이라는 얘기는 이, 이 그래프가 지금 이참수잖아. 이 t고. 그럼 이참수인데 이렇게 그려져 있다는 얘기, 여기가 마이너스 일이라는 얘기지? 어? 맞나? 그러면, 어?
일 아니야.
아, 일, 일, 일. 일이라는 얘기고, 여기 영은 여기 있겠지, 이렇게. 맞나? 그럼 여기서, 여기서 지금 음수, 음수니까 이 그래프, 이 삼차함수 그래프 어떻게 된 거야? 이렇게 와서 이렇게 돼 있는 거지, 지금.
내리막, 내리막. 예.
맞나? 자, 이제부터 잘 봐봐. <clears throat> 잘 봐. 그럼 이제 얘가 영일, 얘가 영일 땐 영이었지? 영 콤마 영이야, 맞지? 영 콤마 영, 그지? 그 다음에 일일 때는 얼마야? 일일 때 일 넣어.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이지. 자, 마이너스 이. 자, 잘 보세요. 그럼 얘는 이쪽은 그릴 필요가 있어, 없어?
없네요.
없다면 왜? 시간이니까. 이건 타임머신이라니까, 지금. 됐어?
아, 맞네. 타임머신
타임머신이라니까, 맞잖아. 어? 그러니까 이쪽 그릴 필요 없고, 이쪽에만 지금 이렇게 그리면 되는 거지. 맞나? 잠깐만 이제 잘 봐봐. 여기가 영일 때는 얼마라고?
영이었던 거야. 위치가. 어? 영이었고 일일 때는 얼마였던 거야? 일 초가 지나면 마이너스 이라는 위치에 가 있다 이런 얘기야. 그래서 만약에 영 점 오를 대입하면 뭐 어디 이쯤 있, 이쯤에 와 있다는 얘기겠지. 근데 지금 얘를 잘 봐봐. 모든 y 값이 전부 다 뭐야? 뭐야? 마이너스지. 그럼 얘는 이쪽으로 간 적이 있다 없다? 없고 계속 이렇게 가고 있다는 얘기야.
No.
맞나 얘가? 어? 가고 있다는 얘기고. 그리고 만약에 이 접선의 기울기들을 다 이렇게 이렇게 한 점에서의 기울기들을 다 해보면 값이 점점 이 기울기가 점점 가팔라져 아니면 완만해져?
빨라져.
가팔라진단 말은 점점 빠르게 이루어 가고 있다는 얘기가 되는 거라고.
아.
알겠어? 이런 느낌이라고. 알겠지? 됐어? 알겠지? 그래서 위치가 움직이는 느낌이야. 됐지? 자, 그러면 이제 이 문제를 풀 때는 뭐 별게 아니지. 뭐 하는 거야? 얘는, 자, 얘는 V, 이걸 미분하면 이게 속력이지? 속력인데 속도가 얼마가 될 때 순간? 그럼 얘가 마이너스 이십사가 될 때 t를 찾으라고. 맞나? 그럼 얘가 속력이니까, 맞자? 속도니까. 그지? 그럼 마이너스 이십사 찾으면, 자, 넘겨버리자. 그럼 육 티 제곱 마이너스 십이 티, 얘 넘기면 어떻게 돼? 마이너스 십팔? 그럼 영. 그럼 이제, 그럼 t제곱 마이너스 이 티 초만 찾으면 되니까.
일부러 먹고
요거지? 그럼 일, 삼 빼기지? 그럼 t는 마이너스 일하고 삼이 나오는데 얘는 타임머신 필요 없다 이 말이야. 그지? 그럼 삼 초 어디? 삼 초가 될 때 그때 순간적인 속도가 지금 마이너스 이십사가 된다 이런 얘기라고. 알겠어? 오케이. 그러면 에프 엑스 하던 거 다른 게 없다고. 알겠지? 아, 마이너스 이십사, 그럼 마이너스 t가 얼마라고? t가 삼 초일 때라고 찾았잖아. 그럼 이제 그 다음 뭘 구하래? 가속도를 구하면 얘를 뭐 하면 되는 거야? 미분하면 되는 거지. 미분하면 a는 마이너스 십이 티 플러스 십이잖아. 여기다가 지금 몇 초 넣으라고? 삼 초 집어넣으라 이 말이지. 그러면 가속도는 얼마야?
일 어,
삼
마이너스 십이. 그지? 마이너스 십이. 아, 마이너스 십사. 마이너스 십사. 그러면 저때 어떻게 되는 거야? 속도가 왜 졸라 빠르게 이십사 이렇게 변하고 있다는 얘기야.
네.
알겠지?
빠르네.
예측해서 아주 빠른.
아, 졸라 빠르게. 그지? 알겠지? 어. 그런 얘기다, 이 말이야. 알겠지?
Most.
선생님이 웃음나 이지.
자, 그래서 이제 이건 봐봐. 이것도 똑같은 건데. 자, 봐봐. 어, 이 문제 푸는 게 어려운 건 아니야. 근데 대놓고 아무 생각도 없이 미분만 쳐하고 있잖아. 숫자만 대입하면 문제는 풀리거든? 근데 그 별로 의미가 없다고. 왜냐면 어려운 문제를 풀 때는 의미가 없다고. 알겠지? 자, 그래서 이해도가 떨어진단 말이야, 그러면. 그래서 설명을 자꾸 이렇게 장황하게 길게 길게 하는 거야. 단원 자체가 어려운 게 아닌데. 자, 봐봐. 자, 그럼 얘 봐봐. 얘는 봐봐. P의 T에서 위치가 얘래. 그러면 이제 P의, 이건 뭐 그냥 해보자. P가 출발한 후 처음으로 운동방향을 바꾼대. 그럼 봐봐, 생각해봐. 운동방향을 바꾼단 말은 이렇게 가. 가다가 운동을 바꾸려면 이제 나 저리로 가고 싶잖아. 근데 안 멈추고 갑자기 이렇게 갈 수 있나? 못 가지. 무조건 순간적으로라도 멈춰야 될 거 아니야. 멈춘단 말은 속도가 얼마가 된다는 얘기야. 영이 될 때 찾으라는 얘기지. 영이 되고 영이 될 때, 봐봐. 영이 될 때 부호가 바뀌어야 돼, 안 바뀌어야 돼? 바뀌어야 반대로 운동방향을 바꿀 거 아이가. 영이 되는데 부호가 안 바뀌면 어떻게 돼? 부호가 안 바뀌면 뭐 이런, 이런 경우는 어떠? 이런 경우, 속도가, 속도가 막 이런 경우, 이런 경우야. 이렇게 가다가, 위, 위, 탁 이래 되는 거야.
오케이.
뭔지 알겠어?
아주 아주
그런 경우, 그런 경우. 알겠지? 오케이? 어. 그러면 이제 우리 뭘 찾아야 돼? F X가, F X 미분했을 때 걔가 영이 되는 지점을 일단 찾아야 된다, 이 말인 거지.
예.
그럼 극대극소 찾는 건 똑같은 얘기야. 그지? 잠깐만 봐봐. 가자. 그러면 X 다시 얘가 V인데, 그지? 얘가 얼마야? T제곱 마이너스 사 티 플러스 삼이니까 그럼 영이 되는 지점이 어디야?
삼하고 일.
삼하고 일이지. 그러면 t가 일일 때하고 삼일 때가 지금 영이 된다, 이 말이야. 속도가 맞지? 그럼 삼하고 일이란 말은 이 몇 차 함수야?
사.
이 차 함수지. 그럼 얘 V. 그럼 여기가 일이고 얘가 삼이라는 얘기지. 그럼 이쪽에서는, 이쪽에서는 플러스, 플러스 방향으로 가는데 이 속도 값 자체는 떨어지는 거지. 값이 떨어지는 건 그렇게 중요하진 않아. 가다가 어떻게 된 거야? 일 초에 영이 됐다가 맞나? 맞나?
예.
삼 초, 삼 초까지, 일에서 삼 초까지 어디로 가?
일로.
반대 방향으로 가, 반대 방향으로. 맞나, 이가? 가다가 삼 초가 되면 다시 멈췄다가, 그랬다 다시 또 플러스로 가야 된다, 이런 얘기야. 그런 움직임이라고 하겠지. 그러면 이제 우리 뭐 구하래, 지금? 처음으로 운동 방향을 바꿀 때 언제야? 여기지.
일.
하면 t가 일 초일 때 그때 가속도를 구하랬으니까 얘를 또 미분하면 되지.
삼도 미분하면 이 티.
미분하면 이 티 여기다 일 넣어라, 이 말인 거지. 됐나? 오케이?
오케이.
음. <clears throat> 문제 자체는 어렵지 않아. 문제 푸는 거 자체는 어렵지 않다.
이해를 해야 할 거 아니야.
아니 알았다.
자, 갑시다. 얘도 마찬가지야. 봐봐. 어, 보세요, 보세요.
영화 욕하지 마라.
보세요.
될 수도 있지.
자, 아. 자, 얘는 봐봐. 또 봐봐.
내가 예준이 말
자, 원점, 자, 원점을 동시에 출발해서 위치가 두 개야, 이번에는.
이해봤습니다.
P하고 Q 두 개의 위치가 있어. 그러니까 위에, 이게 엑스 원, 엑스 투래. 얘가 엑스 원, 얘가 엑스 투래. 자, 그러면 엑스 원은 요런 위치고, 엑스 투는 요런 위치래. 둘 다 원점에 출발해서 이 움직이는 만큼은 계속 다, 계속 달라지겠지?
집 좀 가자 예준아.
됐나? 잘 봐. 그러면 이제 점 P가 운동 방향을 바꾸는 순간, 그럼 얘를 뭐 하는 얘기야?
이 분.
미분해서, 그지? 브이 원. 됐나? 오케이? 그럼 얘는 지금 육 티 제곱 마이너스 십이 티지? 그럼 얘가 운동 방향 바꾸는 거는 육 티에 티 마이너스 이니까 영 초일 때는 사실 필요 없지.
영.
영 초일 때 어차피 영 출발이니까 하면 이지.
맞아.
어, 이 초일 때, 그러면 이 초일 때 그때의 P, Q의 속,
똑같이 왔다.
똑같이.
어. 감사합니다. 어.
방금 두려움을 먹고 왔어요.
한 입만 먹고 왔어요.
한 입만 주세요.
안 먹고 왔어. 자, 한번 봐봐.
기레카스 먹었어.
그러면 이 Q의 속도는 그때 얘를 미분하면 되는 거지.
저거
그럼 미분하면, 미분하면 얘가 브이 투. 얘는 뭐야? 얼마야?
이 티
이 티
이티
플러스 삼.
플러스 삼. 이때 몇 초일 때? 이 초일 때 하래.
이
그지? 이 초 넣어주면, 그럼 뭐 그때 가속도 나오면 돼. 그렇지? 그때 속도 나오겠지. 어. 속도, 속도.
맛있어.
어. 됐지?
먹어봐봐. 근데 영화관 바로 앞에. <laughs> 아, 나갈 때 슬쩍 들고 나가라.
자, 자, 요, 요것도 잠깐 볼게.
어.
자, 어, 어,
아, 바로 가.
내 손이 망했어.
유연상 유연
아니다. 아, 요거 한번 풀어가 보고. 자, 요거 한번 볼게, 요거 봐봐. 야.
뭐 하는 거야?
너무 저급해.
자, 간다. 잘 봐봐. 자, 봐봐, 봐봐. 요거, 요거 한번 보자, 요거. 어, 어, 앞에, 앞에. 앞에 봐봐.
뭔 말?
앞에 봐. 앞에 봐, 앞에.
이거 문제 아니야?
자, 봐봐. 어. 자, 잘 봐. 잘 봐. 자, 그럼 요거는, 요건 뭐야? P가 요 위치. 그 다음에 Q가 지금 여기 위치래. Q 위치. 됐어? 근데 이제 피큐가 서로 반대 방향으로 움직이는 시각 T의 값의 범위를 구하래. 자, 잘 봐봐, 잘 봐봐. 그럼 요 위치가 얘, P의 위치는 얘고, 얘인데, 그러면 이제 P의 속도는 뭐가 되는 거야? 저걸, 저걸 쓰면 브이피라고 할게.
아, 사 티, 사 티 빼기
브이피는 얘를 미분한 거지? 그러면 사 티 빼기 잘 봐. 요거지? 그지? 그럼 얘가 얘는 뭐야? 브이큐라고 할게.
이 티 빼기 팔.
얘의 속력은, 속도는 그러면 이 티 빼기 팔이지? 어? 어? 그럼 얘 둘이가 피큐가 서로 어떻게?
안 돼.
반대 방향으로 움직인다는 말은 서로의 부호가, 속도의 부호가 어떻게 돼 있어야, 반대로 돼 있어야 된다는 말은, 만약에 이걸 그림을 그리면, 어, 마이너스 이고, 일이고, 어째? 이렇게 해서, 아, 일이 아니구나. 사, 기울기가 사네.
이분의 일.
이분의 일이네. 이렇게 되고, 얘가 사 티, 얘가 브이피인 거지. 맞나? 그럼 얘는 마이너스 팔이니까 마이너스 팔이면서 사야?
사.
사야?
예, 갑니다.
자, 자. 뭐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올라와 있지?
예.
얘가 브이큐인 거야. 맞나? 여기서 봐봐, 잘 봐. 왜 만나고 이런 건 중요하지 않아. 어차피, 어차피 봐봐. 우리 영보다 작은 쪽은 필요가 있어, 없어?
그,
필요가 없지? 맞잖아. 그럼 여기서 봐봐. 반대 방향으로 움직인다는 말은, 반대 방향으로 움직인다는 말은, 물론 이렇게 해도 돼. 사 티 마이너스 이랑 이 티 마이너스 팔의 부호가 어떻게 되면 된다고? 다르면 되니까 그냥 이거 풀면 범위 나와. 답은 나오는 거야. 어? 답은 나오는데 얘를 잘 보면 얘는 요까지 이분의 일까지는 지금 음수지.
예.
근데 이분의 일까지 얘는 계속 음수지.
예.
맞나? 그러다가 이분의 일을 넘어가면 얘는 뭐가 돼? 양수가 되고 얘는 그때도 여전히 음수였다가 여기가 사지. 어? 그럼 사가 되면 사가 될 때는 얘도 양수고 얘도 뭐야?
영.
양수니까 요 부분이 뭐가 되는 거야? 반대 방향으로 움직이고 있다는 얘기가 되는 거잖아.
아.
부호가 다르니까. V, V는 뭐라고? 부호가 중요하다고. 부호. 알겠어? 오케이?
오케이.
됐어? 자, 그지? 그러면 얘는 이분의 일부터 어디까지? 사까지. 물론 이걸 풀면 알 수 있지만, 뭐 뭔지 알겠지? 이런 느낌이다. 이 말이야. 됐지? 아. 자, 그 다음에.
내 뒤를 왜 기억해?
자, 이게 뭐야?
제발.
이게 너, 그, 그 이십칠 번 봐봐. 이십칠 번이 뭐야? 너 그 중학교 삼 학년 때 풀었던 거야.
아, 맞네.
어? 어.
어, 맞네.
중학교 삼 학년 때 그냥 풀었던 거야.
바로 그냥 돼.
그지? 자, 봐봐. 봐봐. 어.
신지.
어, 이게 이제 이런 거지. 봐봐. 이제, 이제 삼차함수도 있으니까. 자, 봐봐. 아, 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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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너그 중학교 삼 학년 때 이거 풀었던 거야. 자, 봐봐. 이렇게 돼 있고. 그럼 너희는 그때 어떻게 했냐? 봐봐. 앞에 봐.
봐봐. 너희는 그때 어떻게 했냐면, 이런 거 다 쳐 읽은 적 한 번도 없어.
정확하십니다.
그냥 이것만 딱 보고, 음, 이차함수, 어, 최대값, 이렇게 끝, 끝, 이렇게 했단 말이야. 어?
어.
얼마나 공부를 개같이, 개같이 하는지 알 수 있다는 얘기야. 그때, 그때, 너는 너한테 배우진 않았지만, 어, 근데, 봐봐.
성, 평생에 배열하셔.
근데, 내가 설, 이 설명할 때 있잖아. 이게 결국엔 미분 개념이라는 거를, 미분 개념이라는 걸 그때 보여줄 수는 없잖아. 그래도 최소한, 얘가 지금, 시, 이런 것도 보지도 않고, 봐. 지금 봐봐, 이거 봐봐, 왠지 봐봐. 지면으로부터 몇 미터에서 한다고? 그럼 누구 옛날에 이렇게 했어.
서른다섯 미터.
이렇게 해놓고 여기 삼십오 미터 이렇게 돼 있는 거지. 그러니까 여기 사람이 이렇게 서 있고, 여기서 쳐 던졌다는 얘기라고. 지금 맞나, 얘가?
예.
어? 그 얘기라고. 그 얘기인데, 어, 여기도 영 넣어봐, 얼마야.
서른다섯.
이미 표현 다 돼 있다는 얘기야, 저 시간에. 어, 저 시간에 표현이 다 돼 있는 거야. 그러면 그지? 어, 여기다 일 넣으면 어때? 야, 여전히 삼십오보다 커, 작아.
크비.
크다가 이 넣으면 어떻게 돼? 아니, 그지? 삼 넣으면 어떻게 돼?
아직 크네요.
구, 사십오, 육십. 아니, 그지? 그지? 사 넣으면 얘가 클 것 같지?
아이.
그러면 이제 그때부터는 조금씩 떨어지기 시작하는 거야. 보면 되겠어? 고도가. 맞잖아. 그러니까 이게 뭐 결국 이렇게 올라가서 이렇게 떨어지는 건데, 그지? 자, 그 말이 무슨 말이야? 그 말이 결국에 얘, 얘가, 얘가 영일 때 영, 이렇게 되는 거야. 영, 아이씨. 영, 삼십오라는 거에서 이렇게 돼 있는 상태인 거지.
예, 맞습니다.
맞나, 얘가? 그러면 최고 높이에, 이게, 이게 위치 함수라고, 지금.
그러면,
최고 높이 올라갈 때는 결국에 기울기가 얼마일지 찾는 거야? 영일 때 찾는 거라고. 그러면 얘를 미분하면 뭐가 된다고? 속도가 되는데 그 속도에, 그러니까 문제 자체는 쉬워. 문제 자체는 어려운 게 없는데, 얘 영이 될 때, 맞나, 이거? 어, 이 초일 때 바뀌나 보네. 아, 그때 최고 높이가 삼 초일 때, 삼 초일 때 얘가, 아, 더 떠, 더 깎이니까 그렇구나. 자, 가자. 이렇게 되면 얘가 영이 될 때, 얘가 영이 될 때란 말이 속도가 이쪽으로 가는 게 만약에 플러스 방향이면 이쪽으로 가는 게 뭐가 되는 거야?
마이너스.
마이너스 방향이 되는 거고, 얘를 보자면 이렇게 되는 거지. 똑같은 걸 계속 보여주는 거야, 봐봐. 어, 여기, 이게 X절편이 얼마야? 이잖아, 이. 얘가 영이 될 때.
예.
여기 이를 기준으로 지금 이렇게 되고 있는 거잖아. 이 직선이.
예.
그러면 여기서 플러스, 여기서 마이너스라는 얘기지. 어? 여기서 마이너스라는 얘기. 얘는 여기서 증가하다가 여기를 기준으로 내려가고 있으니까 여기가 최대가 된다, 이 말이라고. 그지, 맞잖아.
아, 네.
그러면 이런 뭐 사실 문제 푸는 거는 얘가 뭐가 넣으면 된다. 이만 집어넣어주면 끝난다, 이 말이야. 기울기가 영이 되는 저 지점이 최대다, 이런 얘기라고.
아포.
됐나? 속도가 영이 된다. 속도가 영이 된단 말이야. 속도가 부호가 안 바뀌다가 처음으로 어떻게 돼? 이 초가 속도가 안 바뀌다가 처음으로 영이 됐다가 그 다음 마이너스로 떨어진다는 얘기라고. 알겠니?
네.
오케이, 오케이. 됐지? 어, 그런 건 아니야. 어, 어.
왜 이리 좋아하니?
엄마 좋고 싶냐?
자, 이제 그래프 해석 한번 볼게. 잘 봐봐. 어. 자, 보세요. 어.
선생님, 설마.
자, 오늘 설명만 할 거야. 여기는 뭐 풀이 할 시간 줄 건 아니고. 어, 꼭 다시 보고.
하하하, 숙제가
내가, 내가 말하는 워딩 안에 모든 얘기가 다 들어있다. 그치? 이해가 안 되면 다시 봐. 어. <clears throat> 자, 봅시다.
너무 너무
그래도 너희는 좀 그래도 긍정적인 건, 그, 뭐 내가 양을 좀 많이 하기도 하지만, 그, 그 유튜브 그 이제 내가 올려놓잖아.
예.
어? 그럼 그래도 조회수가 평균 한, 한 육, 칠 회 정도는 되더라고.
제가 열심히 봅니다.
어, 그러니까 그걸 보고 있잖아. 그걸 보는 게 무조건 도움이 된다. 그걸 보고, 보고 자꾸, 그러니까 스킵을, 하, 네가 확실히, 확실히 이해된 건 스킵을 하더라도 자기가, 그러니까 저, 저 새끼가 그때 얘기할 때는 내가 이 정도 이해도는 아니었는데 내가 문제를 풀고 정리를 하다 보니까, 어? 아우씨, 저 말이 그, 그 똑같네. 이렇게 된단 말이야. 예, 그런 게, 그런 걸 겪는 게 되게 중요하다.
오케이.
인강, 인강이라는 게 별게 없어. 다 그런 식이란 말이에요. 여러 번 듣다 보면 이제 어느 정도 이해가 되는 수준이 올라오면 올라올수록 그걸 다시 들었을 때 나도 그랬어. 나는 이미 알고 있는 내용인데도 불구하고 뭐 걔들 처음에는 걔들 강의 내가 다 들어봤다 했잖아. 들어보면 아, 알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거기서 아, 맞네. 저, 전마처럼 저렇게 쓰는 게 더 낫겠다. 이런 것들을 내가 갖고 온단 말이야. 그래서 어, 내가, 내가 하는 거 고집을 부리진 않았어요. 왜냐면 뭐 똑같, 물론 논리 자체는 다 똑같지만 그 내용적으로 설명할 때 뭐 몇 가지 있어. 이제 고삼 올라가면 할 수 있는 것들이. 지금은 뭐 필요 없고. 어쨌든 간에 그래서 자꾸 뭐 인강 볼 필요도 없잖아, 우리는. 그럼 그거 보고 자꾸 반복적으로 하다 보면은 실력이 자꾸 쌓여. 그러니까 보는 눈도 자꾸 넓어지고.
오케이.
그렇게 쓰라고 주는 거, 그래서 녹음하는 거니까, 그치? 자, 아, 봐봐. 잘 쓰세요. 그래도, 그래도 보라 하면 그래도 너희는 그래도 조회수가 올라오는 거는 그 보는 새끼가 있다는 얘기잖아. 그지?
접니다.
그 보는 새끼들은 잘 될 거야. 왜냐면, 아, 안, 안 본다고 안 되는 건 아니야. 자기가 완벽하게 풀 수 있다면, 뭐 그럼 굳이 안 봐도 돼. 알겠어? 자, 가자. 아. 자, 봅시다. 해볼게. 어, 결국, 말했지, 항상 말하지만 고통 없이 이루어지는 거 하나도 없어, 세상에. 자, 해볼게.
No pain.
자, 그럼 이런 거야, 봐봐. 아. 자, 요거는 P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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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번에 지금 이 함수가, 자, 이제 요거, 요걸 주의해야 돼. 이 함수가 위치 함수인 거야, 맞지? 맞지?
예.
그냥 위치 함수인 거니까 엑스티다. 위치 함수니까 얘는 처음에 영일 때 얼마에 있었단 얘기야? 영에 있었단 얘기야. 자, 잘 들어, 잘 들어. 영에 있다가 여기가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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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값이 얼마인지 모르겠지만, 요것이 만약에 내가 일이라고 할게. 어, 여기서 여기까지 왔다. 영 점 일 초 되면 어떻게 돼? 영 점 일, 영 점 이, 영 점 삼 가다가 일 초가 되는 순간에 일이라는 위치에 와 있다, 이런 얘기라고. 맞나? 그럼 일이라는 위치에 와 있고, 그 다음 봐봐. 그 다음에는 일로 가는 거야? 일로 가는 거야. 다시 영 점 구, 영 점 구, 영 점 팔, 영 점 칠에서 영이라는 위치에 온 거라고. 맞나? 그 다음에 여기는 어디로 가, 이제? 여기 마이너스 일이면. 그럼 또 마이너스 영 점 일, 마이너스 영 점 일 이렇게 가고 있는 거라고. 맞나? 그랬다가 여기서 또 뭐 한 거야? 이 초 되면. 딱 멈춘 거야.
또 이거
마이너스 일. 그래서 다시 또 마이너스 영 점 구, 마이너스 영 점 팔 가서 영에 딱 오는 거야. 그 다음에 얘를 뭐 일 점 오로 할게. 그럼 또 일 점 오까지 갔다가 일 점 오에서 또 일 점 사, 일 점 이 해서 또 갔다가 또 그래서 영, 음수 쪽으로 위치가. 맞나, 이가? 이런 거야. 자, 그러면 얘가 에프엑스잖아. 어? 그러면 에프 다시 엑스라는 건 뭐라고? 얘는 브이티라고 맞잖아. 어? 얘를 미분한 거라고. 그러면 여기 있는 요런 부분이 뭐가 되는 거야? 기울기가 얼마 되는 지점이야? 영이 된 지점이란 말은 브이티가 영이 된다는 얘기 아니야?
위치가 이건 미분한 거잖아. 이게 F 다시, F 다시니까. 맞잖아. 그럼 결국에 그때는 순간적으로 멈췄다가 방향을 바꾼 셈이다, 이 말이지. 맞나, 이가? 그러면 이 지금 주어진 그래프가 위치 함수인지 속도 함수인지를 잘 보고 따져야 된다는 얘기야, 내 말은.
오케이, 오케이.
알겠어? 오케이, 그지?
아,
알겠어? 그럼 P의 운동방향이 바뀌는 건 몇 번?
세 번.
세 번에 왜? 핫, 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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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어?
오케이.
그, 그 이걸 한 번만 제대로 이렇게 이해하면, 그럼 나중에 너희 문제가 웬만한 건 진짜 다 보인다, 그냥. 아, 틀릴 수가 없다고. 알았어? 오케이? 자, 갑시다.
익숙하다, 이거.
자, 그럼 이제 속도 함수를 한번 볼게.
아, 저게 중요하구나만 딱 깨달으면 돼. 보지 말고.
자, 속도 그래프로 해석해보자. 그럼 이건 무슨 말이야? 얘는 뭐야? 봐봐. 자, 봐봐. 그럼 얘는, 이거 앞에, 앞, 오히려 앞에 있는 사실 에프엑스, 에프 엑스보다 더 쉬워. 자, 봐봐. 그럼 얘는 무슨 말이야? 얘가, 얘가 지금 F-인 거야. 맞잖아. 그 상태에서 가면 이제 F-, 자, 에프 엑스에서 중요한 게 뭐라고? 부호. 그럼 이제 영이 되는 점 찾아서 증가하니 감소하니 이 얘기 아니야? 그럼 이제 여기서 영이 되는 점 여기하고 또 어디?
여기, 여기.
여기하고, 여기하고 찾아서. 그럼 여기서는 이렇게 되는 거 아니야?
예.
그럼 이제 원래 함수는 어떻게 돼? 올라가다가 내려가다가 올라가다가 다시 내려가는 이런 형태가 맞잖아.
아, 올라가기 올라가.
그럼 얘가 뭐, 얘가 이제 엑스티인 거야. F 말이야. 어?
오케이, 오케이.
됐어, 오케이? 자, 이런 얘기다, 이 말이야.
근데 저, 쌤 질문.
어.
저 영도 포함이 돼 있잖아요, T가. 그럼 영에서도 영 되는 거 아니에요?
어디? 뭐가? 영에서 속도가 영이라고.
아, 아.
속도가 영이란 말은 멈춰 있는 상태인데 그 위치가 정확하게 어딘지는 알 수는 없지.
오케이, 오케이.
어디, 오에서 멈춰 있는지, 삼에서 멈춰 있는지, 마이너스 이에서 멈춰 있는지, 그 뭐 알, 그 정보는 없잖아. 그 정보는 알 수가 없지. 맞잖아.
오케이.
이게 얼마인지는 알 수가 없어. 처음 출발이. 그지? 어.
I know that.
자, 그러면 이제 가자. 그리고 여기서 T, 뭐야, 이게?
미안하다, 미안하다.
영, 영에서 G까지. 영에서 G까지. 영에서 G까지 해서 운동 방향이 바뀌는 거는 속도의 부호가 어떻게 될 때?
안 돼.
바뀌가, 바뀔 때가 이 플러스로 속도로 갔다가 마이너스로 가는 거니까. 그지? 이렇게 바뀌는 거 몇 개?
두 번.
두 번밖에 없죠. 여기는 안 바뀌잖아. 얘는 응, 갔다 쏟다 살짝 멈췄다 다시 그 방향 그대로 가는 거야.
오케이.
맞잖아. 그, 그거 봐. 요, 계속 증가하다가 그대로 증가하는 거 아니야. 속도 안 바뀐다.
I know that.
이건 어떻게 돼? 가다가 밑으로 내려간다. 밑으로 내려간다. 이건 밑으로 가는 것처럼 보이지만 이렇게 가다가 멈췄다가 이렇게 가는 거야.
오케이.
수직선에서 본다면. 그 값들, 함수 값들이. 알겠지, 콜? 그럼 이제 몇 번 바뀐다?
두 번.
두 번 바뀐다. 알겠지? <clears throat>
예.
몇 분이야?
굉장히 많은 시간이. 이십 분입니다.
Two twenty.
아, 이게 생각보다 유형이 많네.
이거 개나안 됐어요? 이십팔 번까지 있어요.
어? 자, 오늘 요거 하나만 하고 끝낸다.
이십팔 번.
알겠지? 아, 생각보다 많구나.
아, 감사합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자, 봐봐. 자, 요거 봐봐.
여기까지예요.
자, 이거, 요거, 자, 오늘 마지막이야. 자, 요거 별표 쳐놔. 이 문제 별표 쳐놔.
어, 이거 예전에 많이 본 거.
이 문제를 별표 쳐놔.
자, 이 문제를 별표 쳐놓고 내가 두 개를 한다. 알겠지? 잘 봐봐. 내가 두 개를 할 테니까 잘 들어. 이 문제는 왜 별표 쳐놓냐면, 어, 이 활용, 속도, 가속도 활용 중에 가장 시험의 빈도가 제일 높은 문제예요, 이 문제. 네, 모든 교과서에 다 있거든. 자, 그래서, 어, 이 문제가 제일 빈도수가 높다. 자, 근데 거기다 이렇게 해놓을게. 어, 이렇게 하나 써놔. 여기 위에다 써놓을까? 천삼백사십구 다시 일, 이렇게 써놓고, 어? 요, 자, 써놓으라고. 어, 어, 써놓고, 그림자, 아, 써, 빨리.
의미자요?
끝의
의미자를 받아들여.
변화율, 이렇게 써놔야겠지. 자, 저거는 그림자 길이의 변화율이야. 자, 이렇게 두 가지 문제로 나온다, 이 말이야. 자, 그림자 끝의 변화율. 알겠지? 그림자 끝, 마지막 끝 말이야. 끝의 변화율, 얘는 그림자 길이의 변화율이야. 자, 어쨌든, 자, 이제 잘 봐. 우리가 지금 봐봐. 위치의 변화율, 위치의 순간 변화를 뭐라 했다고? 속도라고 했잖아. 어? 예.
네, 맞습니다.
너, 반, 뭐, 뭐, 예를 들어서, 길이에 대한 넓이의 변화율. 그러니까 봐봐. 시간에 대한 위치의 변화율. V. 됐나, 오케이? 속도라고 했어, 맞지? 그러면, 길이, 어떤 길이에 대한 넓이의 변화율. 이렇게 해서 쓸 수 있는 거야. 어? 그럼 얘는 뭐라고? 시간에 대한 뭐, 아, 시간이 아니고 뭐에 대한? 아, 이거 시간이 아니구나. 이거 뭐야? 아, 속도지, 그지? 속도지. 예. 그러면 얘는, 얘도 속도에 대한 S, S가, 이게 미터 S가. 그러니까 얘는 이런 거지. 어떤, 뭐야, 그러니까 일 초, 초당, 이 초란 얘기잖아. 초당 길이가 어떻게 변하는 거야, 이 말인 거야. 초당, S는 세컨, 세컨, 초. 그러면 T나 초나, T나 S나. 자, 그러면 세컨니까 디에스분의 디엘. 지금 이걸 구하라는 얘기야. 알겠어? 그럼 이걸 봐봐. 그러면 이 L이라는 놈을 S에 대한 식으로, S에 대한 식으로 나타내고 얘를 뭐 한다? S에 대해서 미분하면 그럼 걔가 뭐가 되는 거야? 이 변화율이 나온다 이 말이야. 알겠죠? 오케이? 이거 똑같은 얘기라고. 미분하면 된다고. 자, 자. 자, 그럼 이제 봐봐. 근데 이게 뭐가 다른 거냐면, 자, 얘 봐봐. 자, 잠깐만 봐봐. 자, 이 기둥이 이렇게, 이렇게, 가로등이 이렇게 있어. 내가 여기 서 있어. 이 가로등이 이렇게 있는데 내가 딱 서 있는 거야. 딱 서 있다가, 딱 서 있다가 이 가로등은 놔두고, 놔, 놔둬야 되는데.
제가 되고 있어.
응, 놔봐. 들어봐. 가로등이 이렇게 있어. 처음에 이렇게 있을 때는, 처음에 이렇게 있을 때는 그림자가 비쳐, 안 비쳐?
안 비치죠?
안, 비, 안 비치지. 졸라. 이 가로등에 있는 이 불빛이 안 비쳐. 가만 두고 있어. 그래서 내가 이렇게 옮겨가면 어떻게 돼? 그림자가 요 끝하고 내, 내 머리 대가리하고 딱 만나면서 접하면서, 맞나, 이거?
아, 예.
접하면서 그림자 그만큼 생길 거 아니야? 근데 내가 좀 더 가면 어때? 더 대가리에 접하면서 더 길게 생기겠지?
예.
그, 감, 누구 그렇잖아. 불빛에 대고 있으면 안 그렇더냐?
맞아요.
그럼 그림자, 그럼 이 길이에 대한 뭘, 뭘 구하는 거야?
변화에.
변화율을 구한다는 얘기고. 자, 그 다음 또 봐봐. 그럼 이렇게 해서 가잖아? 가는데, 봐봐. 가는데, 그림자 길이가 아니고, 저 끝이지, 끝.
네.
자, 그림자 길이는 봐봐, 그러면. 됐습니다. Thank you. 어. 잠깐 봐봐. 그러면, 그림자 길이라는 새끼는 요걸 좀 이렇게 갖고 올게. 잘 봐봐. 가로등이 이렇게 있는 거야. 그럼 내가 처음에, 아, 요만 가자. 요만 가다 시작. 아, 왜 작아, 이 새끼. 이렇게 할까? 어.
오.
됐지? 아, 이렇게.
다리가.
잠깐만 봐봐. 그럼 이렇게 오면 그림자 길이가, 어, 요렇게 떨어지는 이만큼이 이 새끼 그림자일 거 아니야. 맞지?
예.
어? 그럼 이게 이제 가면 갈수록 쭉쭉쭉쭉쭉 이렇게 될 거 아니야? 그럼 이거를 구하는 거지? 그럼 얘 식을 찾으면 그림자 길이란 얘기야. 근데 생각해봐. 그림자 끝이라는 거는, 길이는 이렇게 늘어나는 거잖아. 요, 얘부터 출발해서 요까지 만나, 얘가. 근데 그림자 끝이라, 끝이라는 거는 이거 아니야? 그림자 끝의 변화율이라는 거는 내가 처음 출발 여기서 했잖아. 어? 그럼 처음에 그림자 없었다가 조금 올, 조금 오면 이제 조금, 조금 오면은 그림자가 생기는 거 아니야? 그럼 처음에 여기 있다가 이렇게 오고 있는 거 아니야? 이렇게.
예.
맞잖아. 그러면 그림자 끝의 변화율이라는 거는 요 길이다, 이 말이야.
아.
뭔 말인지 알겠어? 그림자 길이의 변화율이라는 건 말 그대로 앞에 생기는 그림자 길이만큼이라는 얘기고. 됐습니까? 그 두 개 차이가 있는 거야. 됐나? 알겠어? 오케이. 자, 한번 갑시다. 봐봐. 그럼 이제 뭐만 하면 돼? 닮은 비만 구하면 되는 거야. 봐봐. 얘가 지금 얼마, 출발해 어떻게 한다고? 영 점 오오씩 움직이는데 초마다 맞나?
예.
어, 초를 그냥 T라 할게. 그럼 어떻게 돼? 얘는, 요 길이는 뭐가 되는 거야? 영 점 오오 티라고 하면 되는 거 맞지? 맞나?
예.
초로 표현하면 일 초당 영 점 오씩 간다고. 됐어? 그러면, 그러면 얘가 몇 대 몇이야? 아, 이 새끼 왜 육이야? 내가 안 풀 거야, 내가 풀어. 자, 요거, 요거 일 점 오로 하자. 짜증난다. 자, 그럼 몇 대 몇이야? 일 대 사지. 아, 편해졌다. 그지? 일 대 사지? 그럼 이 삼각형하고 이 삼각형. 당연히 닮음이잖아. 그지? 그럼 이제 일 대 사는, 맞나? 얘 대 얘 아니야?
예.
그지? 그럼 내가 요걸, 요걸 L이라고 할게. 그지? 그러면 어떻게 된다고? 일 대 사는, 일 대 사는 얘 대 얘지. 하면 L 대 L 플러스 영 점 오 티 이렇게 되는 거지? 하나, 얘 하면 사 엘 되고, 맞지? 얘 하면 L 플러스 영 점 오 티 맞나?
예.
넘어가면 삼 엘 되지? 걔가 영 점 오 티 맞나?
예.
그럼 L이라는 저 그림자 길이는 얼마라고? 삼분의 영 점 오 티 이렇게 되는 거지?
예.
맞나? 그리고 얘가 삼분의, 아, 이걸 해야 답이 그렇게 나오나?
네.
괜히 바꾼 느낌인데?
인정.
와, 진짜. 자, 가자. 그럼 이렇게 되고, 얘는 요게 되고, 얘는, 얘는 이거는 그림자 길이잖아.
예.
그럼 얘를 뭐 하면? 미분하면 뭐가 돼? 삼분의 십팔.
Let's go 다시.
자, 일 점 육 대, <laughs> 자, 일 점 육 대 육이야, 지금 됐나, 오케이? 그럼 십육 대 육십인 거지?
아우, 괜찮아. 예.
나누기 좀 해봐, 빨리.
팔 대 삼십, 사 대 십오.
사 대 십오? 사 대 십오? 사 대 십오야?
예.
어, 그럼 사, 얘가 사 대 십오일 때, 요게 영 점, 요쪽이 영 점 오 티고, 이 간 길이니까.
예.
여기는 모르니까 L을 하고. 그러면 이제 L 대 L 플러스 영 점 오 티야. 그지?
예, 맞습니다.
음. 그럼 이제 십오 엘은 사 엘 더하기, 이 계산 좀 해줘.
이 점 이.
이 점 이 확실해?
예.
아, 좋아. 이 점 이 티래, 지금.
예.
이거 넘기면.
십일 티.
아, 그래서 이렇게 해놨구나. 자, <laughs> 십일 티 십일 넘기면 영 점 이야?
영 점 이. 예.
영 점 이 티 이렇게 되나?
예.
그지? 아, 그러면 이제 얘를 뭐 하면?
일 분.
미분하면 영 점 이라는 게 요 그림자 길이의 변화율이 되 말이야. 그래서 근데 봐봐.
아.
그럼 얘가 이제, 얘가 몇 티였지? 영 점 이 티였지?
예.
그럼 그림자 끝에 변화율은 요거, 요거, 이제 요다. 요거는 요거 얼마? 두 개 다 하면, 요거 길이는 얼마인가? 영 점 칠오 티지.
칠오. 예.
그럼 얘를 미분하면 얘는 영 점 칠오다, 이 말이야.
영 점 칠오.
알겠지, 콜? 알았어? 이렇게. 그럼 길 끝은 이 전체를 얘기하는 거고, 그림자 길이는 요만큼, 이 말이야. 그럼 그냥 닮은 비로 해가지고 t로 표현만 잘해가지고, 그럼 그 t에 대한 미분만 하면 순간적인 그 변화율을 측정할 수 있다는 얘기가. 알겠지? 오케이, 오케이. 그지? 어, 그럼 끝이다. 알겠지? 어. 그래서 여기까지 하고, 그지? 어. 그럼 여기까지 해오자. 알겠지? 여기까지 해오는 걸로. 오케이.
여기까지.
아마 두, 중간에 안 풀린 문제 한두 개 있을 거야.